안녕하세요. 제가 워터파크 알바생인데 퇴근만 하면 매일 피부가 빨갛게 익고 따가워요. 손쉬운 해결 방법 없을까요?
물론 있습니다. 피부 자체가 좀 붉어졌다는 거는 외부 환경에 의해서 좀 자극을 받았다는 이야기죠. 겨울철에 붉어진 거는 건조함에서 오는 자극이에요. 어느 정도 충분한 유분과 수분을 잘 채워주면 붉은기가 쉽게 가라앉습니다. 근데 여름철에 오는 자극은 일단 열과의 싸움입니다. 여름철 진정 케어 첫 번째는 바로 피부 온도를 낮추는 겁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피부 온도를 낮추면서 진정 케어까지 같이 할 수 있는 게 저는 마스크팩이 좀 간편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정말 잘 애용하고 있는 아임프롬의 머그워트 시트 마스크고요. 하나는 리얼 베리어의 익스트림 크림 마스크입니다. 두 개의 사용감이 아예 다르고요. 추천하는 피부 타입도 약간 달라요. 지성 피부분들한테는 머그워트 시트 마스크를 좀 더 추천을 해드리는 편이에요. 티트리 성분이 안 맞으시는 분들도 호불호 안 갈리고 쓰실 수가 있고 사용감이 굉장히 산뜻하기 때문에 여름철에 쓰시기에도 아마 좀 부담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고요. 건성 피부이신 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이 익스트림 크림 마스크입니다. 저는 이거를 건성인 유튜버 친구에게 추천을 받아서 처음 썼었는데 효과를 너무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저는 지성 피부임에도 불구하고 얘가 너무 잘 맞아서 여름에도 냉장고에 넣어놓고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얼굴이 붉어졌다, 이 두 가지 제품 쓰시면 꽤 많이 진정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약간 그럴 때가 있어요. 어제 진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열기가 좀 남아있는 것 같다. 빠르게 가라앉힐 수 있는 게 이겁니다. 듀이트리 제품이고요. 쿨링감이 굉장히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아침에 쓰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그냥 간편하게 뽑아 쓰시면 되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추천을 해드릴 게 보타니클보의 쿨링 마사저입니다. 얘를 냉동실에 넣고 있다가 그 위에 마사지를 해주시면 피부 온도를 한 번 더 낮춰줍니다. 그리고 그냥 일반 기초 화장품 바를 때도 이걸 이용하시면 충분히 피부 열감을 낮춰줄 수가 있어서 저는 이걸 꼭 냉동실에 넣어놓고 좀 애용하는 편이에요. 그리고 나는 정말 마스크팩 하는 것도 너무나 귀찮다. 알로에 성분이 들어가 있는 바르고 끝나는 제품, 아로마티카 제품이고요. 피부 타입 안 가리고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, 이 제형감 자체도 지성, 뭐 복합성 다 써도 좋지만 건성이신 분들은 여기에 오일 몇 방울 섞어서 사용하시면 좀 더 보습감을 올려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이 제품을 쓴 지 몇 년이 됐어요. 성분이 굉장히 착합니다. 보통 알로에 젤 끈적이거나 흡수가 안 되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. 이 제품은 흡수도 굉장히 잘 되고요. 여러 겹을 레이어드 하셔도 좋고 화장솜에 적셔서 팩처럼 쓰기도 하고요. 리프팅 기기 집에서 요즘 많이 이용하시잖아요. 베이스 젤로 이용해도 여러 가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멀티 젤인 것 같아서 요즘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요 앞에 소개해드렸던 제품들로 이제 피부 열감도 낮춰줬고 어느 정도 진정을 해줬다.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보습 단계인데, 겨울철에 썼던 진정 보습 크림 이런 건 저는 좀 무거워요. 요즘 추천해드리는 건 이겁니다. 닥터지의 레드 블레미쉬 크림. 모든 피부가 다 사용 가능한 보습 진정 크림입니다. ASMR인가요? 리얼베리어 시트 마스크에 들어간 크림 제형보다 얘가 훨씬 더 가벼운, 얘는 젤 크림처럼 사용감은 가벼운데 좀 깊이 보습이 되는 느낌이라 끈적이지가 않습니다. 한 가지 주의할 거는 여기 위에 메이크업이 좀 잘 붙는 제품은 아니에요. 저녁 마무리 케어용으로 이 제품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여름철 진정 케어는 피부 온도 낮추는 게 영순위다.